예, 지금 여덟 시 십 분인데 어, 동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어, 이십오 일 날 어, 뭐 배달 라이더 뭐 데모 비슷하게 뭐 일 안 하는 날로 뭐 이렇게 동영상이 올라오더라고요. 전부터. 어. 근데 어, 나는 솔직히 그런데 관심 일도 안 가는 게, 아니 평소에 단가 후려치는 거 콜을 안 받으면 되잖아. 안 그런가요? 아니 지금도 여덟 시, 여덟 시 십 분이면 지금 배민 뭐 많이 바쁨 다 떠 있는데 내가 배달 안 하고 동영상 올리는 이유가, 아니 단가를 엄청나게 후려쳐. 내가 대전에서 배달 오 년 차예요. 콜 들어오면 단가가 보이잖아요. 요즘에 배민이 단가가 엄청나게 후려치더라고. 더군다나 오늘 콜 들어오는 거 보니까 약간 좀 교묘해졌다고 해야 되나? 사천 몇십 원, 육천 몇십 원, 삼천 몇십 원. 그니까, 그러니까 한 콜에 삼천 원 단위야. 어, 딱 그 정도. 그러니까 그 이제 이천, 이천 원 선이냐 사천 원 선이냐 딱 그거만 맞추려고 사천 몇십 원, 삼천 몇십 원 다 그렇더라고. 근데 콜을 받으려고 해도 아니 픽업지가 엄청나게 멀어. 어. 아, 픽업지까지는 거리 계산 안 되잖아요? 픽업지도 엄청나게 멀고, 아무튼 뭐 단가가 아 진짜 막 똥 단가라 지금 몇십 개 거절하고, 어 그리고 쿠팡도 이제 그 콜 떨어질 시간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쿠팡도 단가가 안 좋아가지고 지금 동영상으로 올리고 있는데, 아니 이십오 일 날 하루, 하루 반짝 일 안 안 하면 뭐 할, 뭐 하는데 그걸로. 평소에 그냥 뭐 거지 같은 콜 다 받아가면서, 어? 단가 쭉쭉 내리는데. 내가 저기 지금 구월 달부터 일을 열심히 하는 이유가 구월 달 전에는 일을 거의 안 했어요. 단가 하도 뭐 갖고 똥콜 막 똥콜 세례 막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하루 막 두 시간 세 시간 일하고 막 그래가지고 돈이 너무 쪼달려가지고 구월 달부터 어쩔 수 없이 지금 일하는 거야. 어쩔 수 없이. 어.
어쩔 수 없이 일을 해도 못 가는 건 못 가는 거야. 단가 후려치면. 안 그런가요? 예? 그러니까 평소에, 그러니까 요새 뭐 뜨내기들 라이더 많이 보이시던데 뭐 배달한 지 얼마 안 돼서 배달 단가 그 개념이 없으신 분들은 뭐 일단 무조건 돈 주니까 그냥 들어오는 대로 뭐 다 수락할지는 모르겠는데, 나는 배달 오 년 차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저기까지 가려면 최소 얼마 정도는 나와야 되고, 어? 프로모션 붙으면 얼마까지도 조금 뻥튀기 되고, 그런 게 평소에, 평소에 그런 게 기억이 있거든요. 기억. 예? 그러니까 오 년 차다 보니까, 어? 그런 게 있어. 그래가지고 요즘처럼 단가 막 후려친다 그러면 가고 싶어도 못 간다고. 왜냐면 평소에 가던 금액이 있는데 단가를 후려쳐. 그럼 안 가. 가고 싶어도 어느 정도 이제 못 이기는 척 이제 받아주는 콜이 아니잖아요, 단가가. 좀 사악하잖아, 요새 단가가. 어. 그래가지고 지금 또 배민이 여덟 시 반까지 미션인데 나는 미션 시작도 안 했거든요. 어, 배민. 그래가지고 어, 지금 삼십 분까지 버티던지 아니면 쿠팡 타던지 뭐 그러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여덟 시 이제 반짝이잖아. 요즘엔, 요즘엔 반짝이에요, 반짝. 그 예전에야 뭐 밤 열 시까지 막 콜이 많아서 막 쌩쌩 다니고 했지. 요즘엔 다섯 시, 여섯 시, 다섯 시 때는 이제 막 퇴근하니까 콜이 그렇게 많이 없어. 그러니까 여섯 시 거의 다 돼야, 한 여섯 시부터야 좀 콜이 좀 매우 많은, 많이 떠 있고. 그러니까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세, 하루 세 시간이야, 세 시간. 세 시간 동안 반짝 하는 거예요, 반짝. 그 시간 동안 저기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 거예요, 배달 라이더들은. 그러니까 여덟 시 넘으면 콜이 줄어드니까 배달 단가도 떨어지고, 어? 그리고 이제 라이더가 이제 많이 없어지니까 이제 조리 시간 조금 많이 남은 것도 콜을 뿌리게 되고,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도 내가 일곱 시 십오 분 정도에 그 김치찌개집 그 콜을 갔는데 시동 끄고 있으래. 한 오 분 정도 걸린다고.
근데 음식점 사장님들도 뭐, 뭐 조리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해는 하겠는데, 배달 라이더 입장에서는 조리 대기 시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거를 보고 콜을 잡는 건데, 조리 대기 시간보다 한참 많이 더 기다리라고 하면 취소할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지금 겨울철이잖아요. 오토바이가 시동이 꺼지면 그 순간부터 엔진이 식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한 오 분씩 한겨울에 시동을 꺼놓으면 엔진이 차가워진다고. 그러면 픽업하면 또 이제 시동 걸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건 상식인데, 엔진이 차가운 상태에서 처음 시동을 걸 때 그때 엔진 마모도가 엄청나게 많아지거든요. 그리고 오 분 동안 기다리려면 시동을 꺼놓고 있어야지. 오 분 동안 공회전하면 그거, 어? 연비도 많이 나- 연비도 많이 떨어지고 기름도 많이 타, 타고 그렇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름에는 뭐 오 분 정도 뭐 기다리는 게 아무것도 아닌데, 겨울에는 또 얘기가 틀려요. 엔진이 식으면 다시 시동 걸면은 또 엔진 마모도도 더 심하고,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엑스맥스 같은 경우는 기존 자체 제너레이터에서 생산하는 발전량도 적어서 이 배터리 저기 상태를 수시로 체크하면서 운행을 해야 되거든요. 오토바이 기종에 따라 틀리지만, 그러니까 오토바이 상태에 따라서도 그런 뭐 일하는 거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어요. 배달 라이더도. 어. 오 분씩 시동 그 꺼놓고 저기 하면은 배터리도 많이 저기 방전되고 엔진도 많이 저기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얘기했듯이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반짝 그때 많이 벌어야 되는데, 한참 바쁜 시간대에 오 분씩 어? 기다리라고 하면은 그거는 뭐 기다릴 수는 있는데 그거는 뭐 오늘 수입 포기를 하는, 하는 거죠. 어. 아니면은 배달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순수한 라이더이던가. 그렇잖아요. 어. 배달 라이더도 돈 벌려고 나왔는데 뭐 불이웃 돕기도 좋지만 일단은 자기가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오 분씩 기다릴 수가 없어, 배달 라이더도. 어. 뭐 이야기하다가 어, 이쪽으로 샜는데, 어.
내가 이번 연도 초부터 뭐 배달을 많이 안 했고 했는데 이십오 일 날 그거 하루 반짝 일 안 한다고 뭐, 뭐 무슨 뭐 특별한 일이 생기나? 뭐가 바뀌나? 그날 지나면 또 뭐 단가 후려치는 거 막 다 받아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평소에, 평소에 저기, 어? 그거를 융통성 있게 거절하면서 일을 해야지. 단가 막 다 후려치고 해도 그냥 다 받아주면서 그냥, 어? 거지같이 일하니까 배달 단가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잖아요. 예? 내가 배달하는 입장에서, 어? 배달 대행하고 마찰이 생겨서 좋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언급을 안 해서 그렇지, 어? 배달 대행이 쿠팡하고 배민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단가 이렇게 뭐 같지 않았어요, 진짜로. 어. 예, 그러니까, 어. 나는 내 양심적으로 콜을 받으면서 일을 했고, 어, 그리고 뭐, 어? 나름대로 몇 달씩 일도 안 해가면서 혼자, 어? 데모도 해봤고 했으니까, 음, 이십오 일 날 뭐 일을 하던 말던 그거는 뭐 다른 사람들 마음이고, 나는 내 마음대로 하려고. 어, 프리랜서니까. 어, 말 그대로 프리랜서잖아요. 어, 그러니까 나는 이십오 일 날 일을 해도, 어, 나는 뭐 양심의 가책 일도, 일도 안 느껴. 어. 왜냐면 난 평소에 똥콜 안 받아. 단가 후려치는 거 안 받아. 그리고 뭐같이 하면 일 안 해. 어? 독일 뭐같이 하면 쿠팡 타고, 쿠팡 뭐같이 하면 독일 타고, 둘 다 단가 뭐 같으면 몇 달씩 일 안 하고. 어. 예, 아무튼, 어, 일하다가, 어, 동영상 올려요. 어, 올리는데, 어, 오늘 뭐 단가도 뭐 같고 한데, 단가 이렇게 뭐 같아도 막 신호위반 하면서 막 옆으로 막 찡겨서 막 다니는 오토바이도 있고, 참 어처구니가 없네. 어처구니가 없어. 어. 어. 모르겠어. 뭐 그 사람은 뭐 단가 좋은 콜을 줘서 뭐 그렇게 다니는지 모르겠는데, 어. 콜 이게 배달 라이더도 이게 조금 바쁠 때 옆으로 막 끼어들고 뭐, 뭐, 뭐 같이 운전하고 뭐 해도 이게 조금 이해가 되는 거지. 콜도 없고 단가 막 후려치고 있는데 막 지 혼자 바쁘다고 막 내 옆으로 막 삐집고 들어오고 막 그러면은, 아, 솔직히 재수 없어요. 어. 발로, 발로 그냥 퍽 차고 싶어 그냥.
그냥, 그냥 속으로 개쌍욕 하는지는 알고 그러고 다니세요. 어, 어. 그러니까 조금 바쁠 때는 이해해요. 왜냐면 서로 바쁘니까 돈 벌어야지. 안 그래요? 근데 콜도 없고 단가도 뭐같이 막 이렇게 막 계속 뿌려주고 있는데 막 그러고 혼자 막 삐집고 다니면 솔직히 재수 없어요. 가다가 사고나 뒤져버려라 그냥 그렇게 욕이나 하지 속으로. 어. 그거는 알고 그렇게 다니세요. 예, 아무튼 삼십 분 다 돼가니까 어, 어, 이제 쿠팡을 켜보든지, 어, 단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 한번 켜보려고요.